화이트데이 달콤한 선물 삼월이다. 서둘러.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서 달콤한 간식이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비마이러브 스누피 십육 구 캔디인데 총 삼백오십 그램의 달콤함이 가득 담겨 있어요. 유통기한도 넉넉히 이천이십오 년까지라 안심하고 먹을 수 있죠. 사실 이 캔디는 귀여운 스누피 디자인 덕분에 먹기 아까울 정도인데요. 한 입 베어 물었는데 달콤한 맛이 확 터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이 제품 덕분에 하루의 피로가 싹 날아간 느낌이에요. 오늘도 기분을 up시켜준 이 아이템 오 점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우주를 담은 특별한 사탕, 오브세이 행성사탕 쏠라 십구 엑스 십이 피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사탕은 총 열두 개가 들어있고 혼합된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게다가 소비기한도 이천이십오 년까지여서 오래 즐길 수 있죠. 아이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예쁜 행성 모양인데 실제로 맛도 괜찮답니다. 물론 몇몇 분들은 맛이 예상보다 별로라고 하시기도 했지만 선물용으로는 정말 예쁘게 포장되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재미있는 아이템을 소개했으니 저에게는 오 점을 줄게요. 졸업식이나 특별한 날에 정말 완벽한 선물이 필요하신가요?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바로 마이에브의 졸업식 꽃다발 초콜릿 꽃다발입니다. 이 제품은 비누꽃으로 만들어졌고 유명한 페레로로쉐 초콜릿이 담겨 있어요. 디자인도 아주 고급스러워서 누구에게 줘도 손색이 없답니다. 특히 배송이 정말 안전하게 되어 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. 큰 박스에 포장되어 있어서 흔들림 걱정 없이 도착했어요. 포장까지 세심하게 되어 있어서 개봉할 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꽃과 초콜릿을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만족스러워요. 마이에브 졸업식 꽃다발 덕분에 특별한 순간이 더 특별해진 것 같아서 정말 기쁘네요. 이런 아이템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. 오늘도 멋진 선물을 찾으셨다면 이 아이템도 오 점 드릴게요.